금요 예배에 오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주님, 오늘 예배 가운데 성령이 함께하사 말씀을 전하는 자와 말씀을 듣는 자를 기름 부어주시고 주의 영으로 충만하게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허물과 죄는 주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덮어주시고 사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려 했던 아버지 그 많은 노력과 열심은 주님이 기뻐 받으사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는 십자가 뒤에 감춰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나는 귀한 시간 되게 해주시기를 원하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저는 우리 제자의 자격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의 말씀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이죠. 제자는 그 스승이 한 것을 자세히 봅니다. 그리고 스승에게서 배우고 그 다음에 배운 것을 자기 몸소 실천하면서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을 닮도록, 자기를 닮도록 하는 것이 제자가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제자는 뭐냐? 재생산을 해야 되겠죠. 스승을 닮는 사람들을 많이 두는 것이 제자가 훌륭하게 사는 것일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따를 때 어떻게 하면 우리 주님을 잘 따르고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을까요? 우리 주님은 먼저 너희는 가서 그렇게 했습니다. 너희는 가라고 했습니다. 요즘 우리는 오라고 와보라고 하는 말씀을 잘 하죠. 그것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먼저 와보라고 할 때 와보라고 하려고 하면 와보라고 하는 그 사람이 있으려니까 그 사람들에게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그랬습니다. 예, 우리는 한국 사람은 한국 사람을 전하고 뭐 일본 사람은 일본 사람 전하는 것처럼 이렇게 할 때가 있습니다. 남침례 교단에서 제가 침례를 받고 그 다음에 목사가 되었을 때에 미국에 살지만은 미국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 민족에게 먼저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했어요. 제가 미국 교회 스태프로 있으면서 미국 교회는 스태프로 부목사로 있었지만은 한국 교회는 개척을 해서 사역을 시작을 할 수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성경에는 민족의 때 민족의 limitation을 두지 않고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려면 어, 이 민족과 민족 간의 그 cultural difference, 어, 그 배리어들이 많잖아요. 장애들이, 장애들이 많지만은 그런 것들을 넘어서 어, 다른 민족에게도 복음을 전하는 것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고 하니까 사람의 인종의 한계를 두지 말라는 것이죠. 모든 것을 초월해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는 것이죠. 그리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어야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가르쳐 예수 믿게 되면 침례를 주게 되죠. 그리고 침례 이후에 그 사람을 계속 양육시켜서 또 예수를 닮은 제자로 만들어야 되는 것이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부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잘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내가 선 내 자리를 또 내가 생각하고 있는 선입견을 내려놓고 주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 중심, 내 고집, 내 고정관념을 떠나서 주님의 마음을 먼저 받아들이고 주님의 생각과 주님의 계획을 내게 받아들이는 역사가 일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허물과 죄가 많은 존재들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자신은 고집덩어리이고 죄덩어리이지요. 예, 그런 것을 내가 자각하고 나의 죄와 내 고집과 내 중심적인 생각과 내 이기적인 마음을 내려놓고 떠난다는 것이 쉽지 않지만, 그것을 내려놓고 떠나게 될 때에 이제 주님의 마음이 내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일 먼저 하는 것은 뭐냐면 나는 떠나고 새롭게 예수님의 패러다임을 받아들여야 되는 것이죠. 우리 인생에는 패러다임 shift가 일어나야 합니다. 내 패러다임, 내가 가지고 있던 내 생각, 내 고집, 내 고정관념을 내려놓고 예수님의 마음을 받아들이려면 성경을 읽어야 되고 기도해야 되고 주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리고 주님의 의식과 주의 영이 내 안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내 목적, 내 계획, 내 꿈, 내 야망, 야심 다 내려놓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주님의 목적을 이룰 수 있도록, 주님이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는 패러다임 shift가 먼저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님의 음성을 우리가 들으며 주님의 생각을 받아들이고, 이게 주님의 생각, 주님의 영을 받아들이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 이게 변하여 새 사람 되는 것이죠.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다시 말하면 주님의 마음, 주의 영, 주의 생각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의 것을 내려놓고 주님의 것으로 바꾸게 될 때 나는 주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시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성경에서는 떠나는 걸로 표현을 하죠. 베드로와 안드레와 아, 그리고 요한이 모든 것을 버려두고 주님을 쫓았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저들이 고기를 갖다가 잡는데 두 배 가득 채우게 잡고 나니까 놀랬습니다. 저들이 놀랬어요. 오늘도 주님은 여러분에게 찾아오셔서 진짜 여러분 주님이 누군지 알면 여러분 놀랍니다. 놀랄 뿐 아니라 베드로와 안드레와 요한이 자기가 이렇게 고기를 잡았던 그 고기 모든 그물을 갖다가 다 내버려두고 예수님을 쫓았다고 할 정도로 저들은 자기의 본연의 삶을 떠나 주님을 따르는 삶으로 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저들은 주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내 자신을 내려놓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엄청난 경험을 한 이 어부들, 이들이 저 세계의 모든 사람들을 바꾸고 저와 여러분을 오늘도 계속해서 바꾸고 있는 것이죠. 이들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가 된 사람들입니다. 두 번째로 이들은 어떻게 했느냐? 주님을 따랐어요. 주님을 따랐어요. 모든 걸 버려둔 다음에 그 다음에 주님을 따르는데, 주님을 따른 이유는 뭐냐면 저들을 주님께서 사람의 어부가 되게 하신다는 거죠. 우리는 사람 낚는 어부라고 우리 말은 표현되어 있지만 헬라어를 자세히 보니까 사람의 어부라고 표현되는데, 낚는다는 거는 우리 말로 이렇게 add가 된 것이죠. 다시 말하면 저와 여러분이 사람의 어부가 되어서 사람을 낚는 것을 주님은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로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어 쫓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자는 내가 나가서 내 사람 이렇게 낚아오는 것이 아니고 제자는 아버지께서 주신 자들을 이렇게 주님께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먼저 주셔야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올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그랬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누가 올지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자가 오게 돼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한 가지 우리는 해야 됩니다. 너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으라고 그랬으니까 가서 모든 민족으로 또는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야 되는 게 우리가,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은 사람들을 주실 것입니다. 주시는 사람들만 우리가 낚으면 돼요. 백 사람 다 우리가 낚을 수 있는 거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사람만 낚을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어, 저들이 전폭적으로 예수님을 따라서 사람을 어부가 되었죠. 그들이 사람의 어부가 되려고 하니까 제일 먼저 했던 게 내 생각, 내, 내 마음, 내 욕심, 내 분노, 내 자랑, 희노애락 이런 것들 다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르는 하나님의 거룩한 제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는데 방해가 되는 것이 있죠. 요한복음 요한 일서 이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 제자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아가는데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딛고 우리가 끝까지 주님을 따라가야 되는 것이죠. 주님을 따라가게 될 때 끊임없이 우리를 괴롭히는 것이 뭐냐면 이런 것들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입니다. 여러분, 마라톤을 뛸 때마저 마라톤을, 마라톤을 뛰게 되면은 사람들이 이제 달리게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무엇이 그들을 괴롭히느냐 하니까 큰 돌멩이가 저들 슈즈 속에 들어가서 괴롭히는 게 아니고 조그만 모래 알 같은 거 하나가 그렇게 저들을 괴롭힌다는 거예요. 이거 벗어서 클린할 수도 없고 말이죠. 지금 앞으로 가긴 해야 되는데 다른 선수들도 지금 달리고 있는데 이 모래가 그냥 속에 들어와가지고 얼마나 괴롭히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주님의 제자가 돼서 주님의 길을 가게 될 때에 우리 육신의 것을 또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이런 것들이 우리를 괴롭히는 것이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초월해서 나가게 될 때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어, 걸어가는 그 삶 속에서 힘이 되어 주시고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또 그러니까 우리가 제자의 삶이 된다는 것은 떠나는 것입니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떠나고, 그 다음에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욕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했습니다. 이런 것들을 십자가에 못 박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제자는 뭐냐? 제자는 주님 따르는 게 제자예요. 예. 예. disciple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팔로워입니다. 팔로워. 제자, 예수만 따르는 사람이지요. 예. 베드로후서 이 장 일 절에서부터 이 절에는 그러나 백성들 가운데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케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할 명망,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에, 여럿이 그들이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해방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를 때에 가짜 이단들이 또 일어난다는 것이죠. 그런 데서 우리가 벗어나서 끝까지 믿음 지키고 예수님을 따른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길을 가야 돼요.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여러분, 끝까지 우리 주님을 따라갈 때 우리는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제자로서 우리가 살려면 우리 패러다임 shift가 일어나야 된다고 했습니다. 패러다임 shift가 일어나려면 내 중심, 내 고집, 내 고정관념을 떠나서 주님의 마음, 주님의 생각, 주님의 성령을 받아들이고 주의 은혜를 받아야 되는 것이죠. 예, 그렇게 되면 내가 죄인인 걸 깨닫습니다. 그래서 내 죄를 고백하고 회개함으로 주 하나님 앞에 긍휼함을 얻게 되지요. 두 번째로는 사람을 낚는 어부로서의 삶을 살게 되죠. 세 번째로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제자는 팔로워예요. 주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따르기 위해서 곧 모든 것을 버려두고 쫓으니라 그랬거든요. 우리도 이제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거두절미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주님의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주님의 제자가 될 때 주님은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몇 가지. 첫 번째, 돕는 사람을 붙여 주십니다.
예, 그래서 마태복음 사 장 이십오 절에도 보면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다와 요르단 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이렇게 우리가 제자가 될 때 주님을 따르는 무리들을 붙여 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지금도 영원히 빛나는 하늘나라의 별들이 되었습니다. 예, 이 땅에서 스타는 스스로 타락한 자들이라면 하늘나라의 스타는 영원히 빛나는 스타입니다. 많은 사람들을 옳게 옳은 길로 돌아오게 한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고 하늘나라의 별들인 줄로 믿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 세상에서 정말 물고기만 잡으려고 하고, 예, 세상 재물만 바라보던 사람이 영원한 복을 받아서 하늘나라의 귀한 인물들이 다 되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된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주님을 따라 하늘에서 영원히 빛나는 별같이 빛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 예수님, 주님의 제자가 되어서 주님의 삶을 따르고 주님의 인도함을 받고 성령의 충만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변함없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시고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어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우리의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여러분, 아직도 예수를 영접하지 못한 분이 있으면 예수를 영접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기도합니다. 주 예수님, 주님을 믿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에 오셔서 나의 구세주가 되어주시고 영원토록 나를 떠나지 말아주세요. 구주 예수가 나의 구세주임을 믿으며 또 나는 나의 허물과 죄를 예수님께 고백합니다. 주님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구원받은 영혼 되어서 끝까지 주님을 따르며 또 나를 따라서 많은 영혼들이 예수를 믿고 주님의 제자가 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주님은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주님은 이천 년 전에 여러분의 치유를 위하여도 대가를 지불해 주셨습니다. 저는 아무 공로 없습니다. 그러나 저는 공로가 많으신 우리 주님의 이름이 능력이 있음을 믿습니다. 오늘 주님의 능력으로 저와 여러분을 치유하시는 구원의 은혜를 맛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픈 곳이 있으면 손을 대시고, 예, 그리고 이 기도할 때 주님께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주 예수님, 주님이 나를 위하여 이천 년 전에 채찍에 맞으사 나의 치유를 위하여 대가를 지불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내 연약한 육신을 고치시고 상한 마음을 치료해 주시고 또 영혼의 죄악도 사해 주시옵소서. 주님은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상한 몸과 마음을 치료해 주세요. 지금 예수의 보혈로 덮으사 죄는 사해 주시고 허물은 용서해 주시고 그리고 병은 고쳐 주세요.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떠나가고 원수마귀는 떠나가고 주님 주의 백성들이 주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게 해 주세요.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이 하나님이 치료해 주십니다. 주님은 이미 여러분 치유를 위하여 대가를 지불해 주셨습니다. 그냥 simply 믿으세요. 주님 날 고쳐주심을 믿습니다 라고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혹시 하나님이 좋은 어, 치유와 역사를 일으키셨으면 연락 주시면 간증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